Let's have some fun.
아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이 형은 왜 또 여기 나오는 건데? <laughs> 예, SNK의 아랑전설 타이틀이 마크 오브 더 울브스 이후 약 26년이 흘러 신작이 등장했습니다. SNK는 아랑전설을 시작으로 수많은 명작을 쏟아내며 이 장르에서 유구한 역사를 자랑했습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 사무라이 쇼다운 모두 기억하시죠? 네, 이제는 대중적인 격투 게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는 14에서 시리즈 최초 3D화가 돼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근데 이젠 그래픽 변경을 해야만 했고 SNK도 그 트렌드에 따라 기술을 테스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킹 오브 파이터즈 15, 사무라이 쇼다운까지 모두 3D 기술을 입혔죠. 아랑전설의 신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3D 기술 테스트가 이제 아랑전설에서도 시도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는 전작 마크 오브 더 울브스로부터 약 26년 만에 발매된 신작이며 그 전설을 다시 발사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Like true Shiranui Ninja.
요즘 등장하는 최신 격투 게임들은 초보자들을 위한 접근을 더 뛰어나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6 혹은 철권 8을 예로 들겠습니다. 이 게임들은 모던 컨트롤 도입, 드라이브 임팩트 등 여러가지 시도를 했습니다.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도 마찬가지로 아랑전설을 경험하지 못한 신규 유저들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아랑전설은 더 많은 격투 조작 체계가 갖춰졌으므로 여러 콤보를 발휘하려면 신규 유저에게 이 게임은 여전히 어려운 격게임으로 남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SPG입니다. 이 SPG는 각 캐릭터 체력바 위에 색깔로 나타나고 있으며 해당 부분으로 진입할 시 공격력이 증가하고 빠른 회복 그리고 강력한 REV 치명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SPG를 초반 체력바에 넣을지 아니면 후반에 넣을지 결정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게이지 관리로 전략적인 부분과 긴장감을 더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시스템인 REV는 다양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게이지를 채우면 특수 기술과 슈퍼아츠가 강화돼 강력해지지만 REV 게이지가 줄어들고 overheat 상태가 되어버리면 다양한 특수 기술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죠. 스트리트 파이터 6의 드라이브 게이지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에서도 스마트 컨트롤을 지원하여 하나의 키로 콤보 기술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매우 훌륭하지만 다양한 블로킹 기술과 강력한 특수기 같은 핵심 기술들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슈퍼미터가 두 개라도 있으면 자동으로 모든 바를 소모하게 돼 플레이에 불편함을 줍니다. 차라리 더 많은 콤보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클래식 조작으로 전환하는 게 좋겠지만 이러면 초보자들에겐 별로 좋지 않은 접근성일 겁니다. 결국 배워나가야 한다는 점이죠.
This is gonna hurt. If you're not a Breakable. You must have a weak point!
아랑전설하면 생각나는 테리 보가드, 시라누이 마이, 비제니, 락 하워드 등이 복귀했고 총 17명의 캐릭터가 시리즈의 마무리를 지으러 왔습니다. 추후엔 새로운 캐릭터들이 추가될 예정이기도 해요. 각자마다 스토리가 담겨진 아케이드 모드가 있으며 이 아케이드 모드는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단계별로 무찔러 마지막 보스전까지 향해 엔딩을 보는 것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각 에피소드마다 얼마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관심이 갔던 부분은 스트리트 파이터 6의 월드 투어 느낌이 나는 RPG 모드인 에피소드 오브 사우스 타운입니다. 하지만 이건 월드 투어보다 그리 규모가 크지 않은 RPG 모드입니다. 그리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성장 역학 플러스 비주얼 노벨로 이뤄진 RPG 캠페인 모드입니다. 0레벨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고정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레벨이 올라가고 스탯이 올라가는 그저 평범한 RPG 모드죠. 재밌게 즐길진 모르겠지만 SNK의 대표 프랜차이즈 타이틀 치곤 예산을 많이 넣지 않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날두가 있습니다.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날두 형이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케이드 모드엔 들어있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승리하면 그의 대표 celebration인 수를 외치는데 모르겠어요. 날두 형 팬이면 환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EDM을 좋아하신다면 살바토레 가니치도 매우 흥미로울 겁니다. 저도 EDM 팬으로서 이 도라이 DJ 살바토레님이 참전을 했다는 것에 기뻐하긴 했지만 그러면서도 굳이 이 아랑전설에 나와야 했나 싶었습니다. 성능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건지.
Sweet dreams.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어? 살만해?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는 SNK를 대표하는 격투 타이틀로 다양한 시스템들을 추가하고 미국 코믹스 스타일의 아트 스타일을 발휘해 독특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타이틀입니다. 하지만 성의가 없는 듯한 에피소드 오브 사우스타운 모드, 그리고 왜 넣어야 했는지 알 수 없는 콜라보레이션 캐릭터, 불편한 스마트 컨트롤, 약간 아쉬운 점도 들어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Gotcha! There's no escape! Hey, gotcha! There's no escape! Sore, sore! Gotcha! Gotcha! How could you?
SPG!
You better prepare!
A U
Jenny wins.
B for victory!
Round 2. Get ready. Fight!
What? Gotcha! What? Still Yep. You better prepare. Now I'm mad. Gotcha!
Wins.
Yep.
Final round. Get ready. Fight!
Gotcha! Gotcha! Okay. Yep. What? Gotcha! Gotcha! I'm so done with you! What? Gotcha!
Overheat.
You better prepare!
SPG.
What?
Mai wins.
I like your style.
SPG.
Turn it up. Push it. Here we go. Bring it. Push it. Push it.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Ronaldo wins. Round 2. Get ready. Fight! SPG.
Turn it up. Go out of my way. Bicycle kick. Go out of my way. Amazing. Ready for this?
Ronaldo wins.
Oh, look at the time. Gotta squeeze in some practice for the day.